마텔의 광고입니다.
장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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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어? 어, 왜 그래?
엄마, 장난감 갖고 싶어.
장난감? 알겠어.
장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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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뉴슬림 앤 스핀 에이티브이야.
우와!
우선 다섯 박스 챌린지를 해야 돼. 다섯 개의 상자를 찾아서 장난감을 가져와.
예! 드류 맥킨타이어처럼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어요.
예!
난 건강한 음식이 좋아. 음. 나도. 음. Oh yeah!
챌린지 성공!
예! 어? 어? 푸시업을 해라. 로만 레인즈처럼. niki, 봐봐. 우와! 우와!
잘했어.
으, 으, 으.
잘했어, 얘들아.
가자, vlad. 으, 가자.
챌린지 성공! 세 번째 상자랑 찾아보자.
우와, 우와. 가자. 알겠어. 가자. 빅이와 같은 팀으로 일해요. 후. 장애물 코스를 통과해야 해. 한 팀처럼. 우와. 우와. 우와, 네 번째. 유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유후! 우리가 이겼어.
이건 멋진 팀을 위한 상이야. 너 거, 네 거.
예, 우리 팀이 이겼어. 다음 챌린지.
존 시나처럼 포기하지 마.
예! 하, 난 강하다고.
넌 강하다고! 하하! 포기하지 않는 챌린지 성공! 가자! 비앙카 비레어 같은 보상! 우와! 우와! niki, 열어서 해보자! 예! Slam and Spin 에이티브이야. niki, 챌린지를 해보자. 누가 더 빨리 에이티브이를 분해하나? 내가 일 등이야. 삼, 이, 일. 좋았어. 예, 내가 이겼어. 누가 먼저 할까? 삼, 이, 일, 시작! 여기 엔진, 그리고 여긴 의자. 예! 딴딴 따라라란 우! 쇼를 시작해볼까? 음, 음. 이건 우리 팀. 이건 우리 팀. 으아! 아! 하하하. 야! 고! 오, 도와줘! 내가 최고다! 야! One, two! 삐삐삐! 다쳤잖아. 널 잡고 말겠어. 그래, 난 싸우겠다. 잡아라! 예! 멋진 스핀킥이었어. 얘들아, 에이티브이를 분리하자. 이건 내 거 할게. 나는 엔진을 가질게. 음, 아. 이건 내 거야. 이봐, 어떻게 할 건데? 멋진 쇼를 원하는군. 예!
컨텐츠 제작에 도움을 주신 마텔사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